네, 지난 2일이었죠. 서울 강남에서 하교하던 초등학생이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숨졌습니다. 그것도 학교 후문 바로 앞에 있는 인도가 없는 스쿨존에서였죠. 일명 민식이법이 시행된 지 불과 2년 만입니다. 이 비극을 막을 방법은 없었을까요? 나현경 변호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우리 하굣길에, 그것도 학교 바로 앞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2일 오후 4시 57분경 강남구 청담동의 한 초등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을 마치고 하교하던 초등학교 3학년 학생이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던 30대 남성이 몰던 SUV 차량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당시 이 30대 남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기준인 0.08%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고요. 강남경찰서는 사고 운전자가 사고 발생 당시 현장에서 약 20m가량 떨어진 자신의 집에 주차를 마친 뒤 사고 발생 약 40여 초 만에 현장으로 되돌아간 점에 대해 도주 의사는 없었던 것으로 보아 사고 운전자에 대해 소위 민식이법으로 불리는 특정범죄가중법상 어린이 보호구역 치사 혐의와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혐의를 적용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었는데요. 최근 사고 경위와 관련한 블랙박스, CCTV 분석 등 면밀한 수사와 법률 검토 끝에 도주치사죄 혐의도 추가했습니다.
네, 민식이법이 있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스쿨존이 계속 위험한데요. 비슷한 사고가 왜 끊이지 않는 걸까요?
최근 5년간 발생했던 스쿨존 교통사고들을 살펴보면 매년 500명이 넘는 아이들이 다치고 또 사망자도 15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자동차의 운전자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의 안전에 유의하면서 운전해야 할 의무를 위반해서 어린이를 사상에 이르게 하는 그런 때에 가중처벌하도록 하는 민식이법은 그동안 스쿨존 내 교통사고 운전자의 처벌 강화에만 초점을 맞춰졌다는 점이 지적이 되고 있고요.
네.
이보다는 스쿨존 내 인도와 차도를 분리하고 불법 주정차 차량 단속을 강화하는 등 보다 안전한 어린이 보행환경 조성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그런 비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스쿨존 사고가 발생한 사고 지점도 경사가 가파른 골목 모퉁이로 평소 차가 많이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인도도 횡단보도도 없어서 평소 학부모들이 인도를 만들거나 일방통행 구역으로 지정해달라고 민원을 넣었지만 그때마다 구청 측은 다른 주민들이 반대하는 이유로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안전시설이 따로 없는 하굣길, 학교 앞에서 급기야 사고가 났습니다. 한편 지난 8일에는요, 민식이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건 또 어떤 내용일까요?
지난 7월 평택의 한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에서 굴착기 운전자가 부주의한 운전으로 초등학생을 숨지게 하는 사고가 발생한 이후에 발의된 개정안인데요.
네.
현행 특가법상 도주치사상죄, 위험운전 치사상죄 그리고 민식이법인 어린이 보호구역 치사상죄 적용 대상은 자동차 및 주로 오토바이에 해당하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운전자에 한정되어 있어서 굴착기와 같은 건설기계 운전자에게는 가중처벌을 할 수 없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법률 개정안에는 특가법상 교통범죄로 가중처벌되는 대상을 기존 자동차 운전자에서 도로 이용이 가능한 모든 종류의 건설기계 운전자로 확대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네, 그렇게 확대가 되면 어떤 점에서 달라지는 걸까요?
앞으로는 굴착기와 같은 건설기계 운전자가 교통범죄를 저지르는 경우에도 특가법상 도주치사죄, 위험운전치사상죄, 그리고 어린이보호구역 치사상죄로 가중처벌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우리가 흔히 스쿨존은 어린이 보행 안전의 최후 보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해외는 어떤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뉴욕에서는요, 스쿨존은 과속방지턱이 설치된 곳에선 시속 약 24km 이렇게 속도 제한을 반드시 지켜야 하고요. 과속방지턱이 설치돼 있지 않은 곳에서는 제한 속도가 32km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8월부터는 스쿨존 단속을 24시간으로 늘려서 확대한다고 하죠.
네, 뉴욕시는 2014년부터 스쿨존 단속 카메라 설치를 시작해서 2019년에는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까지로 운영 시간을 늘렸다가 올해 8월부터 스쿨존 750여 곳에 2,000개 이상 설치되어 있는 무인 단속 카메라의 운영 시간을 24시간으로 확대했습니다.
네.
이는 우리나라의 경우 스쿨존 단속 시간이 오전 8시에서 오후 8시까지인 것과는 비교가 되고요. 뉴욕시의 2020년 조사 결과 고속도로가 아닌 곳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의 3분의 1이 카메라가 꺼진 시각 스쿨존 내에서 발생한다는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 뉴욕시는 아예 이와 같은 24시간 운영으로 방침을 바꿨다고 했습니다.
네, 뉴욕시는 이런 단속 카메라의 교통사고 예방 효과가 크다라고 봤는데요. 실제는 어떤가요?
뉴욕시에 따르면 번화가인 그랜드 콩코스 거리의 경우 단속 카메라가 처음 설치된 달의 단속 건수가 642건에 달했지만 2020년 12월에는 69건으로 89% 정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크게 줄었네요. 네.
유니언 턴파이크 거리도 마찬가지로 설치 첫 달의 단속 건수가 1,153건이었지만 2020년 12월에는 122건으로 89% 정도 줄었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no standing 구간을 운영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운영 시간 중에는요, 스쿨버스 같은 허가 차량을 제외하고는 no standing, 설 수 없다, 이런 건가 봐요.
네, 등하교 시간대에 아이들을 인도하는 부모들은 별도로 만들어진 세이프 존 구간에 주차를 해야 하며 허가받지 않은 차량이 주차할 경우 $65인 약 8만 6천 원에 해당하는 벌금을 내야 합니다.
네, 프랑스 한번 볼까요? 어린이들도 스스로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교육이 의무적으로 편성돼 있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프랑스의 경우 교통안전교육이 의무교육과정으로 편성되어 있어서 초등학생부터 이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운전을 처음 하는 이들에게 초보운전이라는 타이틀이 붙듯이 프랑스 어린이들은 특히 어른을 동반하지 않고 혼자 보행이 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시기인 초등학교 3학년 정도가 되면 보행자 면허를 받고요. 이 보행자 면허가 없는 경우 반드시 보호자의 손을 잡아야, 즉 동반하는 어른이 있어야 등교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와 같은 제도가 실제로 시행되려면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부모들에 대한 복지 등 여러 현실적인 여건이 마련되어야겠지만 교통신호 체계나 안전과 위험에 대한 각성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교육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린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에 두는 인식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 복지에 그리고 인식 개선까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요, 어린이 교통안전을 위해서 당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민식이법의 민식이도 그리고 이번 스쿨존 사고의 희생자도 모두 초등학교 2, 3학년 학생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막 부모님을 동반하지 않고 학교나 학원 오가기를 시작하는 그런 시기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마음이 특히 어려우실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도주치사죄 혐의 적용 여부를 두고도 논란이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는 이들에게 선량한 시민들, 특히 우리 어린아이들의 목숨을 걸고 관용을 베풀어야 할 이유가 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요. 또 적어도 스쿨존 내에서만큼은 주민들의 편의보다는 우리 어린이들의 보행 안전이 우선이 되어야 하는 만큼 선진국의 시스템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이렇게 사후적인 조치로서가 아니라 사고 발생 전에 위험이 예견되는 구역을 철저하게 점검하고 보완해서 스쿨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네, 언제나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의 안전이겠죠. 네, 변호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